입이 즐겁다, 눈이 즐겁다. 이 벨스타 커피의 장점은 여러분 비밀 보장이 됩니다.
됐습니다. 여기까지면은 뭐 충분히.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네 식당에서 여러분께 아주 소중한 장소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해요.
아, 그래요?
자주 오거든요. 처음 와봤어요?
아니, 이름 안 말해요?
누가 여기요?
아, 예요.
아, 수호예요.
이거 <laughs> 지순이에요. <laughs>
자, 오늘은 여러분께 저희가 이게 그동안 그 한 20년 정도 형님으로 모시고 있는 분이 사업을 펼치고 있는 곳이거든요.
음, 음. 오래전부터.
되게 오래되셨죠. 여러분도 어렸을 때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죠? 뚝딱이의 아빠입니다.
네.
그렇다면 뚝딱 아빠 김종석 님께서 운영하고 계시는 벨스타 커피, 팔당대교 넘어서 오른쪽으로 조금만 오다 보면은 있는 곳이거든요. 먼저 그러면은 우리 막 형님으로 몇 년 모셨죠?
저 뭐 한 15년 된 것 같은데요?
정도. 그래요.
네네.
그리고 가장 존경하는 탤런트가 누구죠?
어?
차인표인가요?
아니요. <laughs> 아니, 근데 여기 저는 처음 와봤는데, 아, 오는 길도 되게 멋지고, 어이, 야, 이거 봄 되고, 그리고 가을 되고 그러면은, 저 밖에 누워 있을 수 있게도 다 해놓고, 어머.
어때요? 멋져요. 그럼요. 여기가 보면은 아이들이 놀기도 좋고 가족이 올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또 일단 요 벨스타 커피는 탁 보면은 한쪽은 완전 강이거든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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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게 봐봐요 지금.
아, 맞아요.
와.
저 아까 잠깐 나갔다가 고라니 뛰어다니는 걸 봤어요, 진짜.
고라니가 있어요 여기?
저 뛰어다닌다니까?
오, 어마어마합니다.
고라니 있습니다.
여기가 경치가 굉장히 좋거든요.
예, 만약에 고라니가 없는 날은 제가 뜁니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진짜.
네, 제가
드디어 우리가
네.
네,
말씀드리는 사이에 나타나셨습니다. 김종석 벨스타 커피 명예회장님이십니다.
네,
<laughs>
똑따라따 똑딱딱 뚝딱이 아파요.
아, 요거 보시고.
<laughs> 야, 이게 카메라가 30대나 되니까 어떤 걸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항상 근데 공개방송 하면은 저희는 카메라가 한 9대 정도 되기 때문에, 그죠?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카메라 잘 안 보시잖아요.
안 봅니다. 저 카메라 의식 안 합니다.
아, 자연스러운 분이거든요.
네.
근데 되게 자연스러운데 오늘도 이거 저희하고 얘기할 때도 아무것도 안 쓰고 있다가 하얀 안경하고 노란 모자를 오늘도 쓰고 오셨어요.
나, <laughs> 안 쓰시고 했는데. 아니, 어디서 나셨지? 아, 진짜 여기 뛰어다니시면 총 맞으시겠어요? <laughs> 진짜.
커피에 대한 관심은 원래 예전부터 잘 안 드시지 않아요? 인스턴트 음식?
아닙니다. 저는 7살 때 가족 커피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컸습니다.
아, 7살이요?
7살 때부터요?
예, 어떤 친구가 나를 밀었는데 이게 코가 부딪혀서 그때 커피가 터졌는데 <laughs> 그때 저는 7살 때부터 커피하고 코피하고 이걸 구별을 못해서 빨간색만 보면 코에서 나온 건지 피에서 나온 <laughs> 커피, 커피
네. 아, 커피.
아,
한 잔을 시켜놓고.
왜 이렇게 얼굴이 빨개지지?
아니, 이분은 항상 일관성 있는 분이라
<laughs>
네,
저는 전혀 어색하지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왜 이렇게 네가 빨개져요, 근데?
아, 나 잠깐 어린이 쪽을 떠나갔다 왔더니 <laughs> 잠깐 자꾸 얼굴이 빨개지네요. 아, 나 근데 여기가 그냥 커피숍인 줄 알았는데 지금 앞에 음식을 다 갖다 주셨는데, 아, 여기 안 보이시겠지만,
자, 네.
네네네.
자, 먼저
와, 이거 대단하네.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벨스타 커피에서는 커피뿐만 아니라 이게 뭔가요?
자, 이태리 셰프 까를로가
까를로.
아주 정성스럽게 만든 피자입니다. 자, 이 피자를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우리 국민이 드셔야 될 이유가 우리 모두 허리 피자.
이거 이름이 또 이게.
아,
<laughs> 나이가 들수록 이걸 드셔야 그렇습니다.
어깨도 좀 피자. 어깨도 피자. 그래서 우리 국민이
그래서 이걸 드셔야 이 꼬부라진 것이 펴진다.
그래서 네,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 음식은 건강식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와, 안 그래도 저희 와이프가 어저께 이거를 해달라고 저한테 이걸 사달라고 그랬거든요. 이게 아, 그러네.
아, 이게 싸드리겠습니다.
사달라고 그랬는데 또 잘못 알아들어서 싸준다.
<laughs> 아, 싸주시면 갖고 가야죠, 이거.
<laughs> 네네네. 그리고 이거는 또 요즘에 일들이 얼마나 바쁩니까?
요거는 뭔가요? 그렇죠.
우리 밤 새우시는 분들, 그분들에게 위로가 되라고
아,
<laughs> 아, 새우, 새우.
새우. 새우 밥입니다.
새우밥.
새우밥?
이거 공식 이름은 잘 모르시죠?
정확한 이름은 모르시죠?
아, 우리는 공식 이름이 없습니다.
<laughs>
<laughs> 그냥 뭐 내가 부르고 싶은 대로 눈에 띄는 대로 부릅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럼 여기 오셔서 그럼 피자 먹고 싶으면 저희 허리 피자 하나 주세요.
그냥
<laughs> 이거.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요거는 밤새우고 왔어요.
밤 그럼 새우밥.
새우밥집니다.
뭐.
새우밥이고요.
이거
요거는 피자였고, 요거는
네, 이건 또 파스타.
요거 난관인데
아, 이건 아니요,
이거 어떻게 설명하시지? 파스타?
어떻게 하실 거예요?
파스타. 그냥 파스타입니다. 파스타.
파스타예요.
파스타 이것도 역시 이태리 로마 출신 우리 까를로가
여기에는 맞습니다.
아,
맞아요.
정성스럽게 한 땀 한 땀 이게 만든 파스타입니다.
까요?
네.
<laughs>
이거를요?
네.
이렇게 입구에 딱 들어오면은 오른쪽에 보면은 이렇게 카운터와 주방이 바로 이렇게 오픈돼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큰일 났네요.
자, 주방에 보면은 까를로가 있습니다. 까를로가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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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화덕 앞에 지금 화덕 앞에 있는 저 친구라고 해도 되나요?
<laughs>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
괜찮습니다. 비슷합니다.
누구랑요?
누구랑요?
저 우리 감독님이랑.
아,
네.
바로 저분이 진짜 이태리에서 정식 수입, 아니 수입이 아니라 뭐죠?
어. <laughs>
이거는 뭐라 그러죠? 초빙?
네.
모시고 온 분이죠, 저분이.
모시고 오신 분이죠.
까를로. 진짜 여기에는 이태리 음식을 형님이 이렇게 구수하게 설명을 해주셨지만 새우가 들어가 있는 밥과 그리고 파스타와 이 피자는 진짜 저분이 직접 만드시는 거잖아요.
모시고. 그렇습니다. 네, 제가 뭐 원래 만들 수도 있는데 제가 만들면 저분이 쉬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이거 창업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죠? 이게 오픈하신 지?
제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창업한 것이 벌써 한 5년째 돼갑니다.
7살 때부터요? 여기 5년 정도 됐어요.
어,
그리고 예전에는 진짜 우여곡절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름도 많이 바뀌었고요, 여기는.
제일 먼저 쿡쿡.
아, 쿡쿡
실험실한 특허가 되어 있습니다.
특허.
쿡 두 개는 안 됩니다.
쿡쿡쿡.
쿡쿡쿡 세 개가.
아, <laughs> 쿡쿠는 안 되고 쿡쿡쿡.
아, 그 다음에 어떤 것이 블랙 커피.
블랙커피.
커피가 약간 검은색 아닙니까?
네.
아, 그래서 이 블랙 커피. 아, 그랬더니 밤에만 팔리는 <laughs> 그래서 또 바꿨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바꾼 게 라폴리아.
아깝다. 라폴리아.
음악의 소나타, D장조 연주곡입니다.
아.
그러니까 음악이 흐르는 풍경 좋은 카페다. 이런 뜻인데 사람들이 이태리 피자집이네. <laughs>
<laughs> 나폴리아로 하는 거야,
이게
아.
그냥 나폴리아.
그냥 이게 나폴리로 알아가지고 와갖고 로마가 어디 있냐고 물어보고, 아, 이런 것 때문에 아, 이게 안 되겠다.
피자 달라고.
그래서 이제 바꾼 것이 우리나라에 있는 스타벅스. 이 스타벅스를 밀어내고 우리의 고유의 브랜드를 만들어보자.
아.
이걸 키워보자.
그래서 이름을
그래서 앞에다가 벨자를 붙여서 벨스타 커피.
스타벅스를 밀어내기 위해 벨스타라고 하셨다고요?
아. 아.
그렇습니다.
벨, 벨.
그런데 벨로 이게 <laughs>
<laughs>
지금 오픈하신 지 5년 됐는데 이름을 1년에 한 번씩 바꾸고
어떨 때는 아무 이유도 없이 차가 엄청 여기가 막힙니다. 처음에 쿠쿠쿠 갔던 사람들, 그 다음에 블랙,
아.
없어진 줄 아는 거야. <laughs>
어.
그렇죠. 그 다음에 블랙빈 왔던 사람들,
없어진 줄 아는 거야.
어.
아, 그 다음에는 또 라폴레 왔던 사람들, 그리고 이제는 벨스타 커피 온 사람들.
어.
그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업장은 하나인데 이름이 다섯이요.
다섯 개. <laughs>
이제 바꾸지 않을 거죠?
안 바꿉니다. 그게 아니라 못 바꿉니다.
이제는 안 바꿀 겁니다. 못 바꿔요? 왜요?
바꿀 때마다 1,500만 원씩 듭니다.
아.
이름 바꿀 때마다.
특허 내야 되죠.
아, 가게 이름.
광고해야 되죠. 또 무슨 작업해야 되죠. 그래가지고 1,500만 원을 순수하게 레스토랑에서 벌려면 보세요.
자,
인건비 빼고 자료 빼고 물세 빼고 전기세 빼고.
사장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음식 앞에다 두고 그렇게 왜 얘기만 해요?
그러니까 먹어야 돼요.
아, 그렇습니다. 제가 그래서 두 분이 목 탈까 봐.
아.
자, 네. 전령 이기.
아.
들고 있는 겁니다.
네.
요거는 청포도, 요거는
네, 청포도. 블루베리.
<laughs> 블루베리.
블루베리 아닌가요?
네.
<laughs>
블루베리.
네.
블루베리. 요거는 요거 블루베리.
오리지널 블루베리.
요거는 딸기 생크림 케이크. 아우, 야, 푸짐하네요.
야.
네.
무슨 잔치상 같네, 잔치상. 돌상이네, 돌상, 진짜.
돌잔. 벨스타 하면은 아무래도 벨스타 커피이기 때문에 가장 밀고 있는 거는 커피라는 생각을 저는 많이 하거든요.
네. 커피. 커피는 생두를 정말 아침 이슬을 머금고 자란 노루들이 똥을 싼 그게 토양이 비옥해져서 거기서 자란 커피 생두를 따서 그 농부들이 그걸 잘 바꿔가지고 좋은 생들만 모아서 한국으로 보내옵니다.
아.
어마무시하게 콩을 볶으면 맛있습니까? 콩을 요만큼 볶는 게 맛있습니까?
어마어마하게.
그렇게 많이 볶는 게 맛있습니까?
아니죠.
요만큼.
그렇지, 그렇습니다.
요만큼 적당량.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적당량의 커피를 로스팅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요 옆에 있더라고요, 진짜 커피 볶는 데가.
그래서 직접 볶아서 그걸 3일 내지 4일 가스를 뺍니다. 가스를 뺀 다음에 3, 4일을 숙성을 시키죠. 그리고 나서 이제 식단으로 올라가서 커피가 딱 들어옵니다. 그럼 커피 맛이, 아, 이런 걸 방송을 해도 됩니까? 죽입니다.
아, 됩니다.
됩니다.
괜찮습니까?
유튜브
유튜브 됩니다.
아, 난 또 진짜 사람을 죽입니다.
죽여버립니다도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맛이.
아, 무시무시한 그 미디어군요.
<laughs>
핵좀 맛 이런 거.
아, 여기는 방송윤리위원회에 대해서 쳐다보지도 않나 보죠?
<laughs>
아직까지는 그쪽에서 관심 받을 만큼 성장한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그렇습니까? 야, 이거는 내가 전화 받을 때하고 좀 다른데. 지금
그런 줄 알고 지금 이거 촬영하기로 하신 건가요?
그렇죠.
<laughs>
윤리를 잘 지키는 줄 알고.
뭐 방송윤리위원회 또 심의위원회 이런 데서 굉장히 지켜보고 있다.
아,
그래서 나는 지금 굉장히 신경 쓰고 하는데.
자, 그러면 우리 가장 맛있는 커피 이외에 왜 음식을 하실 생각을 했나요? 커피 하면은 대부분 커피인데 피자, 파스타, 밥 이거는 조금 안 어울린다라고 다른 분들이 생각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좀 빠진 게 하나 있군요.
빠졌어요?
빵.
빵! 맞아, 여기는 또 빵이 또
아, 근데 감각이 좀 줄었군요.
많이.
이럴 때 빵 그럼 그쪽에서
이제 됐죠. 시간 차였지만 됐죠. 제가 또 가장, 가장 오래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잠깐 실수했습니다.
그러니까 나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다채롭게 한 이유는 요즘은 가면 갈수록 사람들이 취향이 버라이어티해졌습니다.
다양해지죠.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사람들의 한 사람 발길이 오는 것은 그 사람의 인생이 오는 겁니다.
철학 있으시지?
10살짜리가 오면 10년의 인생이 오고 90살 되신 분이 오면 90년의 인생이 오는 겁니다. 우리 집에.
맞아요, 맞아요.
그분들이 상처받지 않게, 그분들이 그렇죠.
아, 다 즐길 수 있게.
원하는 거를 여기 와서 할 수 있게. 그래서 저희 집에 카피가 눈이 즐겁다, 입이 즐겁다.
아.
벨스타 카피 이렇게 돼 있습니다.
눈이 즐겁다? 왜 이렇게 웃어요? 비웃는 거 아니에요?
<laughs> 뭐 이렇게 카메라 흔들리는데 막 이렇게 <laughs> 왜 웃는 거야?
아니 왜 웃는 거야? 감동적인 건 아니야?
어?
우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아니, 그렇죠. 저 PD는 감동적일 때 그럽니다.
<laughs>
이런 걸
<laughs> 많은 분들이 남녀노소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러니까 진짜 연인이 오면 저 바깥에 풍경만 봐도 행복하고 아이들도 뛰어놀 수 있는 마당도 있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빵, 뭐 피자, 뭐 다 있고.
그렇지. 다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집에
전 연령대가 다 먹을 수 있는 술도 파나요 혹시 여기?
그렇습니다.
다 되네.
<laughs> 벌써 먹으면 어떡해.
왜?
아, 오시면 이게 하나가 비잖아.
시원해.
왜 이건 안 먹어? 여러분, 수호 형은 이거 안 먹는데요. 이거. <laughs> 이거 나쁜 아이, 나쁜 아이, 편식 아이.
일단 먹는 것만 찍으면 돼. 분량 다 나왔어.
아, 그럼.
넘쳤어, 넘쳤어. Too much talker라. <laughs> 여기가 가게가 몇 시까지 하시죠?
새벽 2시까지 합니다.
아, 진짜 늦게까지 하시네.
이 동네는 새벽 2시까지 하는 데가 없지 않나요?
있습니다.
어디요?
벨스타 커피.
자기 집이죠.
<laughs> 아, 나 진짜 또 한 군데 말씀하시는 줄 알았어.
<laughs> 자기 집, 다 자기 집이죠.
아, 이거.
<laughs>
이거 진짜 맛있어.
아, 좋네요.
이게 화덕에서 구운 거죠?
네.
직접 까를로 셰프가.
화덕. 아,
이 야채랑 같이 먹는 게 또 이거에, 아, 채소. 아, 교육방송 분들, 아, 채소랑 같이 먹는 게 되게 맛있어. 신선한 게. 이건 안 굽고 그냥 위에 뿌린 거잖아, 이 채소는. 이게 보통 피자, 화덕 피자 가도 로꼴라는 잘 안 팔거든요. 뭐, 여러분이 이제 대중전은 페퍼로니 뭐 이렇게 꿀 찍어 먹는 거 뭐야. 그런 거 파는데 요거는 별로 없잖아. 나 이거 되게 맛있네.
이건 별로 없어. 저는 여기 오면은
그럼
이거 니글니글거리지도 않고 새우의 맛이 확 나네, 이건 진짜.
새우가 그래도 거기에
꽤 많이 들어갔어. 이 두 개뿐만, 두 개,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토실토실한 새우들이 엄청 들어있습니다.
촬영하려고 여러 개 넣은 거 아닙니까?
아, 아닙니다.
아, 요거
<laughs> 원래 나오는 대로입니까?
저 까를로는
뒤는 잘 보이는 거고, 요 안에 보면은 새우들이, 아, 엄청 많아.
또 있네. 에?
많습니다, 새우. 예.
그러네.
다 새우야. 진짜 새우의 맛이 살아난, 새우밥 맞네.
예.
새우밥.
그럼
네.
새우밥이네 진짜.
바다에서 가장 큰 물고기가 뭔 줄 아십니까?
고래.
아닙니다. 새우입니다.
왜요?
이놈이 바다가 얼마나 좁으면 구부려 자겠습니까?
아.
야, 이게 식사 시간을 정해놓지 않고 아무 때나 먹는 이 즐거움이 크군요.
맞아. 아침, 점심, 저녁 시간 맞춰서 드시는 분이거든요.
아.
우리가 리허설을 옛날에 PD님이 중간에 바뀌면은 PD님마다 리허설 빨리 하는 분이 있고 늦게 하는 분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상황상 늦게 하는 분이 있잖아. 이 형은 리허설이 1, 2, 3회가 있는데 12시만 되면 없어집니다. 왜? 리허설이고 뭐고 밥 되기 때문에 밥을 먹으러 갑니다. <laughs> 그리고 또 모시고 와야 됩니다. 그만큼 밥때를 정확하게 맞추시는 분이고, 또 에피소드가 있다면 고속도로 내려갈 때 만약에 식사 시간이 그 고속도로에 있다. 도시락을 싸가지고 가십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고속도로 중간에 12시나 6시가 되면 꼭 식사를 하십니다. 차 안에서. 그렇게 철저하신 분이에요, 이분이. 되게. 그러니까 맛도 이렇게 설렁설렁 그냥 얘기하시는 것 같지만 이거 다 하나하나 까를로가 피곤할 정도로 다 봐가지고 다 체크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맞죠?
맞습니다.
A형이세요?
예, O형입니다.
아.
자, 오늘 진짜 순식간에 어떻게 보면은 토크가 더 길었었던 것 같아요. 그죠? 한 8대 2 정도 비율이었던 것 같아요. 토크가 8, 그리고 먹는 시간이 한 2 정도. 그런데 이거 음식 먹은 거 보면은 굉장히 우리가 되게 맛없게 먹기로 되게 유명한데 되게 유명하거든요. 맛집 하는데 맛없게 먹기로 되게 유명한데 정말 순식간에 먹었다라는 거는 맛있다라는 거거든요.
진짜 맛있었어요.
그거에 대한 또 방증이 될 수 있어요. 또 뭘 하나 또 준비 중이신 걸로 알고 있어요.
2호점입니다.
2호점 양수리 어디?
양수리. 세미원 앞에.
세미원 그 두물머리 쪽인 거죠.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양수리에 있는 세미원 앞에 있는 그 커피숍은 규모가 어떻게 되나요?
6층 전관이 커피숍입니다.
6층 위로 6층이요?
예, 예.
오.
우와, 지금 공사 중에 있죠.
아, 이제 이게 방송 나갈 쯤이면 오픈하죠.
그 양수리에 있는 거는 오픈하면 이름이 뭔가요, 거기?
아, 거기는 역시 벨스타 커피입니다.
벨스타지.
그런데 벨스타 커피인데 이름은 다시 좀 바꿉니다.
역시 벨타컵 2호점.
거기는
또 바꾸려고?
또요?
양수리 빵공장.
아.
빵을 전문으로 하실 건가요?
그렇진 않습니다. 이름입니다.
아, 커피 전문인데 이름은 양수리 빵공장.
커피 전문입니다. 예.
또 혹시 또 계획이 있으신가요? 확장 계획이?
아, 미국,
미국?
미국에 진출할 생각입니다.
벨스타 커피를?
한국에 그렇습니다.
아.
어?
네.
미국 사람들도 아나요, 이 사실?
신비주의.
<laughs> 이야.
그래서 네바다주에 미국 네바다주에 이제
네. 진짜야, 근데 진짜야.
아, 진짜?
이거 또 진짜야.
네바다주에 이제 법인을 설립을 했습니다. 제가 벨스타 커피로 해서 한국에서 잘 키워놓은 이 커피 산업이 미국 본토를 가서 저는 성공을 하고 싶습니다.
아. 우와.
와.
예.
스타벅스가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이때 지금 우리 뚝딱아빠 김종석님은 벨스타 팔당에서 벨스타를 키워서 미국으로 진출하겠다.
예. 그렇습니다.
역발상인 거네.
역발상이 아닙니다. 이거는 제가 쭉 해왔던 과정이에요. 어떤 과정이냐면 뚝딱이라는 아이가 나오면서 미국의 미키마우스, 미니마우스, 그리고 고양이하고 얘들을 다 쫓아냈습니다.
아, 고양이.
이거를 뚝딱이가 쫓아냈습니다, 처음에. 그리고 그 다음에 뒤에서 받친 게 뿡뿡이.
아, 맨 처음에.
그 다음에 받친 것이 뽀로로.
뽀로로.
그래가지고 뽀로로가 이제는 글로벌 시대에 얘들이 데려 뽀로로가 미국 시장으로 갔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지금은 또 쭉 내려와서 다시 뚝딱이. 이렇게 지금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언제나 꿈꾸시는 분, 우리 뚝딱이 아빠, 우리 김종석님과 함께했던 벨스타 커피였고요.
그렇죠? 그렇죠?
좀 2월 달에 또 오픈하게 될 우리 양수리 빵공장, 국내 최대 규모의 커피숍.
6층 커피숍.
와, 그리고 빵 맛은 어떨지 그것도 여러분 또 다 함께 기대해 주시고, 벨스타 커피 뚝딱이를 오랫동안 사랑해 주셨던 것만큼 뚝딱이만 사랑해 주지 마시고
그래, 아빠 사랑 필요해요.
네.
뚝딱이 아빠도 뚝딱이만큼 오랜 시간 동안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벨스타 커피도 아주 사랑받는, 여러분한테 사랑받는 한국 최고의 커피숍이 되기를 저는 바란다.
그래.
마리오.
마리오.
마지막 여러분들을 위해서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선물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뜨거운 선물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왜 우리 빵을 안 먹어요?
이제 먹어
빵 이제 빵 먹어야지.
먹자. 아.
이제.
40분 찍었는데 지금 먹는 거 10분밖에 없어.
진짜?
<laughs> 말만 이것만 떨어져. 아, 진짜.